안녕하십니까, 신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네 근처에 전도를 나왔는데 여기 좀 날이 좋아서 뭐 어르신들이나 좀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들이 쉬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나왔는데 아직 사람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. 한번 주님께 기도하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, 정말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혼이 있다면 이 근처 어딘가에 저를 만날 수 있게 해주소서. 저를 도구로 사용해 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힘을 주소서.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. 아버지께서 관여하셔야만 변화가 일어납니다. 아버지 기도합니다. 아멘. 저기 멀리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어르신 안녕하세요. 그 말씀 중 죄송한데 행복지수 설문조사 중인데 혹시 한 1분 계세요?
아이고, 우리 같은 사람 이제 갈날이 가까운 사람 무슨 행복지수가 있어.
<laughs> 예. 아, 근데 행복해 보이시는데요.
행복가 아니, 행복하더라 아니나.
<laughs> 아, 진짜.
지게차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 있잖아 왜.
아, 그래요. 아, 저 교회에서 이거 설문조사 하는 건데 혹시 교회 다니세요?
그 판자들.
아,
아, 지금 거기 노인대 갔다 오는 길이에요.
교회요?
네.
아, 그러시면은 그럼 제 행복지수 설문조사하고 그 예수님이 진짜 행복 전해준다 그거
행복한 것도 없어.
그런데 거기에 대한 상식이 없어서 못해요.
전하거든요. 아, 상식 없어도 괜찮아요. 예수님 믿으시면은.
예수님도 안 믿고 늙은이들 오라 그래서 그냥 간 거예요.
네. 아, 안 믿으세요? 아, 그거.
갔다 오는 거예요.
그러시구나. 아, 그 짧게 그 설명드리면 사람은 다 죄가 있잖아요. 저도 그렇고 뭐 작은 거. 그게 하나라도 있으면 천국에 못 가는 건데 예수님이 예, 돌아가시면 천국이 너무 좋은 곳인.
난 천국 갈 생각 안 해요. 내가 뭐 어디다 무슨 좋은 봉사를 해서 애들 떨어두게 난 천국은 안 가고 난 천국 가면 중간이나 섰을라나 모르겠다.
<laughs> 아, 그거 상관없이 가는 거예요. 예, 예.
그 대신 나 하나는 신념한다. 거짓말 안 하고 남 심술 안 떨고 그런 짓은 안 했으니까 중간은 섰을라나 모르겠다고 내가 애들 들어도 그래.
아, 근데 아니, 그걸 고백하실 수 있는 것만 해도 너무 대단하신 거예요. 예, 예, 네, 네.
난 진짜요. 남에게 심술은 안 떨어요. 왜 심술 떨고 살아? 웃어서 보태 넘을 줄망요.
맞아요. 저는 사실 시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
예.
근데 저는 좀 신학생인 건데, 그 약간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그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다 치르셔서, 그래서 내 선행과 상관없이 천국 백성 삼아준다.
예. 근데 이제요, 우리는 앞이 없어서요.
그런 개념.
갈 날이 바빠서 거기에 대한 <laughs> 상식도 없고 뭐 설문조사도 안 해드려.
네. 그러니까 <laughs> 그냥 한, 그 상식 없어도 돼요. 그냥 예수님 믿으시면 돼요. 믿으시면 천국이에요.
예수님도 눈이라 이 양반은 열심히 있는데서 권사님께 알 거예요.
음.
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, 권사님이시구나. <laughs> 그럼, <laughs> 아, 아니.
나는 가짜 권사야.
아니, 그렇지 아니, 너무 겸손하신 거예요.
자격도 없나. 아니,
<laughs>
좀,
자격도 없어.
아유,
근데 정말 전 또 여기 다니면서, 저도 저는 온누리 교회를 다니는데, 여기
어디 교회에서 오셨어? 우리가 저 평택가다 어디 볼 때?
예, 평택에 있어요. 근데 그 양재 온누리,
아, 여기 저기 온누리에서 우리 교회 한 사람 왔는데 그 자동차 그 바퀴 팔고 그런 그 이름이 뭐더라?
예, <laughs> 저는 좀 교회를, 음, 그 온누리 교회요?
예.
이재훈 목사님, 이재훈 담임 목사님, 그 양재 서울에 있고요. 예,
아니, 여기 온누리 교회 다니다 우리 교회로 왔다고.
아, 그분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분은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? 온 지 얼마 안 됐는데?
네. 제 행복지수 이제 설문조사하고 예수님 전하는 건데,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제일 감동이었던 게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근데 천국이나
늙으니까 이제 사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
뭔가 자녀라던가 부모님 있잖아요. 부모님.
아무것도 없어요. 부모님도 없고 늙으니까는 이제 다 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아, 그러실 수 있어요.
<laughs> 그냥 나 죽겠는 것만 생각나고 아무것도 없어요.
네. 네. 근데 하여간 소망이 그 누군가 보고 싶은 사람을 영원히 볼 수 있다는 소망이 생기거든요. 교회가 있으면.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부모님도 사랑하고 지금 아들 하나 8살짜리 있어요. 걔랑 나중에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그게 희망이 있어서 사실 저 예수님을 확인했고 제가 사실 이제 체험도 많긴 해요. 그래서 신학생이 되는데 예수님 꼭 계셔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. 사실 제가 알긴 하지만 그래야만 저희가 사랑하는 사람 만날 수가 있잖아요. 천국에서. 그래서 어르신도 어쨌든 너무 잘 다녀오신 것 같고 언젠가 예수님 믿는 그런 마음이 열리셨으면 좋겠어요.
저기 우리 친정 동생이 순복음교회 거기 대학원까지 나왔고 천하만 하면 예수 믿고 천당 가지 우리 언니는 됐어 너나 믿고 가.
<laughs> 네. 아, 네. <laughs>
<laughs> 나는 이제 틀렸어.
아, 근데 주변에 너무, 아니 근데 복이 있으신 것 같아요.
맨날 그 소리야.
저도 만나게 된 것도 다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. 복이 있으신 것 같아요.
맨날 그래. 야 됐어 너나 믿고 천당 가. 나는 이제는 틀렸어.
응.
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복 주쇼 감사합니다.
아니 전혀 틀리지 않았어요. 저는
내 죄 얘기해 주쇼.
아무 상관없어요. 아무 상관.
나는 못해 못해. 내가 맨날 기도를 그래.
아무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진짜 아버지가 되시거든요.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나 자식 돌아온다는데 너 혼낸다 이런 사람 어디 있어요?
에휴,
무조건 받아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가시기만 하면 돼요. 믿고서.
틀렸어 이제는.
괜찮으시다면 성함만 알려주시면 좀 같이 중보기도 해드려도 괜찮을까요? 성함 용.
이 양반 이름 대줄게요.
네.
<laughs>
성함 좀 제 같이 그 중보기도 할 때 좀 하고 싶어서요. 저희 같이 중보기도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
아야, 이름 돼요, 아줌마가.
네.
아, 이름 대줄게요. 이름 숫자 뭐 대줘요?
예, 예, 그 별거 아니잖아요.
예, 송용주요.
네네. 잠시만요.
예, 응,
용.
용자, 주자.
예, 주요.
예, 송용주 어르신이고, 혹시 나이가
41년생.
사실, <gasps> 근데 되게 정정하세요.
정정이 뭐 약으로
오. <laughs>
건강하셔.
사는데.
그래도 건강하셔.
아니, 근데 모르시겠지만 뭔가 하나님의 은혜가 그동안 있으셨던 것 같아요. 주변인들도 자꾸 이렇게 찾아오고, 저도 만났잖아요.
예.
저는 사실, 저 원래 성당에서 태어났어요.
하나님 은혜 없어요.
그리고 거기서 신부님 하려 했는데, 제가 예수님 만났어요. 실제로 저 엄마랑 동시에 봤거든요. 음성 듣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. 그러고서 집에 은혜가 폭발하는데, 가장 최근에 은혜는 장모님이 폐암 걸리셨는데, 예.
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게 첫 번에 뭐라 그러지?
저한테 이제 말씀하신 거는 제가 처음 들은 음성은 너에게 평화가 있거라 이걸 들었어요.
너희가
예, 그리고 그 다음에 음성 들은 거는 제 이름을 되게 다정하게 부르시더라고요. 제가 힘들었을 때 제가 깜짝 놀라서 깼는데 실제로도 듣고 꿈으로도 만났었고요.
꿈이에요.
엄마랑은 실제로 이제 이게 환상처럼도 보고요. 그러면서 이제 여러 하여간 그 존재하시거든요. 근데 존재하시는 게 너무 복인 거예요. 왜냐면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데 얼마나 좋아요. 그 선하신 하나님 성경에 써 있는 게 그대로였어요, 진짜. 그래서 제가 사실 그래서 이걸 또 전하고 다니는 거고요. 왜냐 한 분이라도 더 그 행복을 누리면 더 좋잖아요, 사실.
아니, 믿으면 좋아. 성경 말씀 들어보면 다 좋은 말이지.
너무 좋죠.
나쁜 소리 하나도 나는 믿는 사람은 다 환영해.
하나도 없죠, 저는. 네.
그 절의 스님들도 참 환영하고, 예?
<laughs>
신부님들도 저기고 목사님도. 그런데 내 자신은 어째 안 가지더라고. 그거 희한해.
그러니까 그 마음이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, 또.
뭔가 문이 안 열려.
그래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
문이 안 열려.
너무 오늘 만남 감사하고요. 진정한 행복인 하나님께 가는 천국 그 생활이 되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서 잠깐 기도하고 가도 될까요? 잠깐만.
아이, 그냥 여기서 공원에서 어디서 하세요.
자, 30초면 되네, 30초. 네, 맞나요?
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만날 때면 이렇게 그때 내주세요.
네. 아, 그러면 네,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, 어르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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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예, 행복하세요.
예.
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귀한 영혼 어르신 만나서 짧지만 예수님 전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, 송용주 어르신입니다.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